감사합니다. 오늘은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연약한 그 연약한 다윗의 삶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요나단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다윗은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살고 있는 놉 땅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음, 당시는 아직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기 전이었기 때문에 성소에 놉이 지어놓고 대제사장 이제 아히멜렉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아히멜렉은 갑작스럽게 찾아온 다윗을 보면서 이제 그가 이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떨며 다윗을 영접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이 사실에 대해서 아히멜렉이 알고 있었는지 알지 못했는지는 잘 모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 떨며라는 이 히브리어를 찾아보는데 보면 두 가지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다윗이 자신의 어떤 위험을 몰아넣을 왕의 명령을 가지고 이제 아히멜렉에 찾아온 것이라고 아히멜렉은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두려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가 두려웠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왕의 사위가 홀로 이제 갑자기 이제 자기를 방문함에 있어서 놀랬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놀랐다라는 표현인데, 그러니까 이 떨며에는 두렵다라는 표현과 그냥 단순하게 놀랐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들이 있죠. 그래서 학자들은 보통 이 뒤 두 번의 두 번째의 의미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떨며라고 하는 게 두렵다라는 것보다는 놀랐다라고 하는 측면이 더 가깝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히멜렉 입장에서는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당하게 해서 예상하지 못한 일이 지금 일어난 어, 본문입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제사장이 아히멜렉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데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우리 삼 절 사 절을 함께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시겠습니다. 이제 다윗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나 무엇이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아멘. 어, 여기에서 아히멜렉이 말하는 이제 거룩한 떡은 여호와의 제단에 바친 떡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진설병이다라고 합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 성소 안에서, 성소 안에는 이 진설병이 열두 개가, 열두 병이 열두 개씩 이제 안식일마다 바꿔서 올려드리게 됩니다. 쇠떡으로 갈고 나서 몰린 것은 이제 물린 것은 제사장과 그 자손들이 거룩한 장소에 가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것이죠. 분명 다윗 또한 이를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아, 이 음식은 제사장이 먹는 음식이지 내가 먹는 음식은 아니다라는 걸 잘 알고 있었겠죠.
그런데 배가 고프니까 성소의 떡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레위기 이십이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좀 이런 말씀이 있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그 음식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먹게 되면 여호와의 이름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지중에 먹든지 아무 이유 없이 먹든 뭐 먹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기 때문에 형벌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레위기를 잘 보게 되면 이 제사장의 성물을 먹는다고 해서 또 죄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조건에 부합하게 되면 그 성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건에 맞을 때 이 성물을 먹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사 절을 이제 그리고 나서 사 절의 하반절을 보니까 이제 이렇게 아히멜렉이 얘기를 합니다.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본문을 두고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라는 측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좀 해석이 이 본문에 좀 많이 있는데, 이제 아히멜렉이 이런 잘못된 제사 제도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어서 그냥 이렇게 했다, 이것도 문제가 되겠죠. 근데 지금 보면 거룩한 떡을 먹을 수 있는 조건으로 여자를 가까이 않는, 않는 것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 이제 다른 성결 규례도 있는 데인데, 있을 텐데, 근데 아히멜렉은 여자와의 성관계의 문제만을 이제 정결의 기준으로 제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걸 주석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히멜렉이 다윗과 함께 있는 군사들이 현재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가 율법을 잘 몰라서 율법을 어겨서 그런 것보다는 현재 다윗의 지금 다윗이 도망쳐 나온 상황인데 그 도, 그 자기의 병사들과 그리고 다윗을 바라봤을 때 현재 여호와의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거룩한 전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근거가 어디에 있냐면 신명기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네가 적군을 치러 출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솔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그리고 나서 밑에 보게 되면 쭉 하반절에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이시지 아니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뒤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보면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음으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걸 히브리어로 보면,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이제 벌거벗음, 여자의 외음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이게 직접적으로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수치스러운 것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수치스러운 것이다 라고 이제 선지자들이 많이 표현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한 행위들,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할 때 이와 같은 표현들을 많이 썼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거룩한 전쟁을 수행할 하나님의 군대는 이 수치로, 수치스러운 일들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룩함을 항상 없도록 하고 거룩함을 항상 유지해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히멜렉은 지금까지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거룩한 전쟁을 수행하는 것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전쟁에 참여하는 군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성적인 성결을 거룩한 떡을 먹을 수 있는 조건으로 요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히멜렉이 단순히 거룩한 떡을 먹을 수 있는 자격으로 다윗에게 성결, 성결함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보면 사울과 대적하는 다윗의 도피 여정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전쟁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는 영적 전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아히멜렉을 통해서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그 연약한 다윗의 도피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다윗이 완벽한 다윗은 아닙니다. 전혀 연약한 모습이죠. 아기스를 위해서 두려워 떠는 모습들, 그리고 사울을 피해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거짓말하는 장면들, 이런 거 봤을 때 다윗이 지금은 온전치 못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간섭하시고 있습니까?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그 도피 과정 가운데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본문은 어느 정도 이 아히멜렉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이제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안식일 밀밭 사이에 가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삭을 따먹었습니다. 안식일의 율법에 위배되는 행동을 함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이제 이삭을 따먹은 것을 가지고 그 주변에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왜 그 안식일 날 이삭을 따먹습니까? 그거 잘못된 거 아닙니까? 율법을 어긴 거 아닙니까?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사무엘상 이십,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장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삼 절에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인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와 함께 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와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그러고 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인생을 돌보시고 살피시는 그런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배고픈 사람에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그에게 막 율법을 잘 때려 갖추는 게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먹을 음식이 필요한 것이죠. 율법과 규례가 아닙니다. 자비이고 긍휼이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의 도피 과정은 어찌 보면 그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불안한 연속이었고 고립과 두려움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 어떻게 개입을 하십니까? 때로는 바라보는 시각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때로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간섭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자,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회심은 순간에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은 평생이 걸린다. 그러니까 회심은 한 번에 일어나는 거지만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에는 평생이 걸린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생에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개입하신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일하신다라는 말입니다. 뭐 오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뭐 사울의 피해서 도망 도피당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직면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한 인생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개입하신다는 것이죠. 돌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나의 삶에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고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지금도 살아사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주시고 살아가게 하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연약한 인생에 어렵고 힘든 삶의 현장에 개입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인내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줄 압니다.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기도할 때에 선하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